소개를 해줄게요. 숙소 소개. 일단 내가 최신 기술도 여기 왼쪽 아래에 해놨어. 따라따라따 따다다다다. 자, 여기 발충들 죽어요.
발충 죽어요.
발충 죽어요.
정지당한다. 주댕이.
여기 이분은 아까부터 뻗어 있었고요.
자, 보입시다.
일어나세요.
다들 따뜻하게 입으세요.
이 친구들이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멋부리느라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어? 이 봐, 이 봐. 쭈식이 언니 반갑고.
25.
그렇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일라나?
상문쌤이 클럽 가지 말라 했대. 어떻게 생각해?
나 설교 들었어, 상무쌤한테.
언제?
어제.
어제?
응, 싫어요? 갈 거예요? 무조건.
<laughs> 어.
갑자기 상무쌤이 나 디코로 불러가지고 듀두야, 내일 일본 간다며.
응. 네, 그래서.
예, 그 조심해라. 그래서 예? 뭘요? 아니 클럽 간다며. 막 조심해라. 이러고. 쌤, 저 내일 모레면 30이에요.
<laughs>
어?
왔다. 와, 왔다. 진격의 거인 왔다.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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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뭐 두두랑 완전 맞췄어 지금 신발. 가보자.
쟤네 덕분에 삥 안 뜯기겠다. 난 멋을 포기하고 건강을 지켰다.
제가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두두 지켰어요.
자, 이렇게 티켓을 넣으면은 이 작은 화면 보이시죠? 티켓 넣으면은 이렇게 숑 해서 여기다 숑 나옵니다.
할 수 있죠?
방향 잘 보고 타야 돼.
뭐라고?
방향 잘 보고 타야 된다고. 아니야. 여기는 지금
우리 얼굴로 꽉꽉 채우자.
東急線、相鉄線直通、海老名行きです。
어머머머머머머머. 다시 해줘, 벽치기.
次は内幸町、内幸町、お出口は右 側です。
<laughs> 진짜 찐따 같아. 진짜 찐따 같아.
The next station is Uchisaiwaicho, I7.
찐따 같아.
The doors on the right side will open.
돈 있어? 돈 있냐? 너 돈 좀 있냐? 너 진짜 불쌍해 보여. 진짜 찐따 같아.
했어?
귀여워. 그래서 나오면 한 대. 안 나오면 한 대.
우와. 어때요? 즐거우신가요? 그녀는 실어증에 걸렸고요. 즐거우신가요? 그녀는 관종병에 걸렸고요.
<laughs> 그러면 당신은요?
엄마 보고 싶어요. <laughs> 집에 보내줘. 구름이 보고 싶어요.
당신이 진짜 진정으로 말해주는 얼굴이에요, 지금.
구름이가 보고 싶어요.
제일 지금 찌들어 있어요, 지금.
엄마.
태영이 어딨냐면요. <laughs> 저기 저러고 있어. 미쳤다. 일진 언니 포스 미쳤다.
자, 드디어 여러분들 깊고 깊은 동굴을 지나 저희는 빛을 보러 갑니다.
어?
아니 터지니까 듀주 언니 이거
와, 근데 이거 다 가위바위보 할래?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가기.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씨발 원래 망한 사람이 걸리는
가위바위보.
갔다 와.
얘들아, 위에서 만나. 아, 8번 출구다, 8번 출구. 아, 못 닦아줘 보면 애들이 언니나 시켜먹고 말이야. 이 외국 한복판에서 드디어 건물이 보입니다. 바깥 세상으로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본 야경, 도쿄 야경 과연 두둥 둥장. 자, 일본 야경 와.
<laughs> 귀여워.
나오나요? 아, 그죠? 아, 태영 씨 매너 다리 봐. 저 어디 봐야 돼요?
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발 끝에 조금 남겨줘야지 늘릴 수 있는 거 알지? 가까이서 찍어야 돼, 듀듀 언니.
아, 이쪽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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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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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이 언니 왜 톡에?
아니, 언니 돈 받고 여기서 사진 찍어주는 사람 아니야? <laughs> 아니, 돈 받고 사진 찍어주는 사람 아니야?
자, 오라이, 오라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자, 좋아요, 좋아요.
뭐야?
좋아요. 자, 다음 선생님.
태영이 마지막이죠.
자, 이제 거인 옵니다.
검은 부츠가 타워인가요? 와, 야, 상품 잘 나가겠다. 우리 모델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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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지금 키즈 모델 아니냐고, 지금. 아하, 지금 언론에서 초딩치고 키가 크네. 지금 이런 반응이거든요?
예?
뒷모습, 그 머리 한번 찰랑 넘겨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리 한번 살짝 꼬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랄랄. 아.
그네. 그네. 아, 이거 어떻게 바꿔? <laughs> 여기다가 너네 태울 순 없잖아. 아직도 찍고, 하루 종일 셀카 찍고 있어. 지도 진짜 그냥 그 지하철 타는 동안도 셀카 찍고. 근데 박듀듀. <laughs> 아니, 이제 그 나랑 이제 지두두는 막 존나 새벽에 이제 겁나 꾸미고 겁나 큰 캐리어를 끌고 왔단 말이야. 근데 박듀듀는 <laughs> 오늘 내 옷 어때? 이러고 봤는데 홈플러스 가는 룩, 홈플러스에 장 보러 가는 룩.
아, 귀여워, 저거. 뭐야.
아, 우리 그거 찍어야지, 이거.
우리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삼각대 고정해놓고
틱톡.
응.
그럼 여기 236명의 오라버니들은 어떻게?
이걸로 찍을까? 이거, 우리 그 삼각대.
삼각대가
아, 없구나.
하나밖에 없어.
너 거 안 들고 왔나?
안 가져왔어.
아.
그럼 잠깐, 여러분들 미안하지만 잠깐 땅에 계세요.
그러면 잠시 어디 세워두고 <laughs>
꽃밭에 버려놔.
잠깐 땅에 계세요.
저기 꽃밭도
버려놔.
저희 틱톡 찍어야 돼가지고.
있는데.
우리 틱톡 찍어야 돼가지고. 근데 내가 땅바닥 너무 춥지 않게, 자, 여기다가 이렇게 잘 세워드릴게요. 너무 안 춥죠? 괜찮죠?
삼각대 다를 텐데. 이건 좋은 건데.
안 춥죠?